안녕하세요. 서하입니다. 오늘은 가수 장윤정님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시주는 알지 못해서 병인, 기사, 갑술, 경오, 정묘시 중에서 다섯 가지 중에서 저는 갑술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시주가 정확하지 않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장윤정님은 자, 기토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기토는 논답, 구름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기토일간은 예쁘다, 정확하다, 끈기가 있고 말을 잘한다. 그리고 꼼꼼하고 살면서 소송할 일이 한 번은 있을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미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자, 기미일주는 밭에서 나무를 키우는 사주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미일주는 간여지동, 그리고 관대를 깔고 있고, 자, 양인 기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집이 세다, 자존심이 강하며 어떤 어려움이 와도 꿋꿋하게 잘 이겨내고, 그리고 양인의 기질도 가지고 있어서 웃기도 발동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사토라서 항상 갈증이 난다. 그래서 물을 찾아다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물은 바로 기토일간의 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미토, 역마성이 강한 글자이고요. 인목, 신금 모두 역마입니다. 연지, 월지, 인신, 충을 해서 역마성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돌아다니는 일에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격을 보겠습니다. 자, 인월이죠. 인지장간 속에 무병갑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갑목이 천간에 투간되었습니다. 그래서 정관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상관이 자, 연지에 아주 발달해 있죠. 상관을 잘 쓰는 사주라서 상관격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상관은 자기 표현력, 화술, 예능기, 노래를 아주 잘 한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정관격은 어, 명예지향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이가 들수록 명예를 중요시하는 명예지향적으로 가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기미일주는 부성인묘일주라서 자, 목에, 목을 입묘시키는 일주입니다. 자, 목은 남편도 되고 명예, 직업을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부성인묘일주다. 그리고 내 지장간에 미토 속에 을목, 편관을 가지고 있죠. 자, 남편을 깔고 있어서 남편을 휘어잡고 산다. 남편보다 내가 돈도 더 많이 벌고 활동력이 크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부성인묘는 또 남편과 인연이 짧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자, 인연이 박복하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장윤정님 사주에서는 자, 정관이 아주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갑기 합으로 정관과 합을 하고 있어서 어, 남편과의 사이는 어, 나쁘지 않다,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토의 일간의 천을귀인은 신금입니다. 자, 신금이 연지에 있는데요. 자, 지장간 속에 큰 돈, 임수가 숨어 있습니다. 자, 임수는 아주 큰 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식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식운은 자, 연지에 경신, 식신이 자식이다. 식상이 자식인데 아주 간여지동으로 튼튼합니다. 자식들이 어, 나의 뜨거움을 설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니 나에게 희신 역할을 하고, 그리고 자식들이 앞으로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부모한테 효녀, 효자로서 역할을 잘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머니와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자, 어머니와의 관계는 무척 안 좋은데요. 지금 원수가 되어 서로 얼굴도 보지 않고 있죠. 자, 사주 원국 내에서 자, 엄마를 가리키는 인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인성이 없고, 자, 기미일주가 사주가 아주 뜨겁습니다. 술토, 미토 아주 뜨겁죠. 그리고 인오술, 자, 이게 반합을 하고 있어. 인오술 합, 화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뜨거운 사주에 여기서 뜨거운 정화나 병화가 들어오면 더 원국이 뜨거워져서 어, 나를 더 힘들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인성 엄마가 나의 귀신이 되어서 나에게 좋지 않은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미토 지장간에 정화, 자, 엄마, 정화, 기토, 비견, 형제죠. 화생토 해서 정화가 비견을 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동생, 남동생을 더 사랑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남동생과 엄마가 원수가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올해 립싱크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데 많은 팬들을 실망시키는 사고가 있었죠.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갑진년 무갑충을 하죠. 그리고 갑경충을 합니다. 충을 해서 갑목이 어, 손상을 입고 있는데요. 자, 갑목은 정관입니다. 정관은 명예죠. 명예 손상을 입었다. 그리고 어, 정관, 상관 아주 위화백담이죠. 아주 안 좋습니다. 그리고 갑진년에 갑목이 어, 미토. 자, 미토가 아까 목의 고지라고 했죠. 그래서 갑목이 묘지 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명예가 땅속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지를 보자면 진술충을 하고 진미형을 합니다. 진술충해서 깨지고 그리고 진미형을 해서 조정할 일이 생긴다. 자, 명예가 흔들리고 내 자리가 아주 흔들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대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 세 정축대운이죠. 자, 정화 기신입니다. 나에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축은 금을 묻는다. 금의 묘지죠. 자, 경신금이 이쪽으로 들어간다. 내가 잘 쓰는 글자가 축토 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이때는 매우 안 좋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십사 세 병자대운입니다. 병화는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요때가 스무 살 때쯤이죠. 자대운입니다. 자, 이때 스무 살 때 강변가요제에 나간 것을 계기로 서서히 연예인으로서 뜨기 시작합니다. 자는 어, 재대운이죠. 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세 때 을해대운입니다. 자, 이십사 세. 자, 을해대운에 어머나라는 노래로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자, 이때부터 을해대운과 갑술대운에 아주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아주 거머쥐게 되는데요. 자, 명예가 아주 휘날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사십오 세 계유대운에 들어섰습니다. 자, 계유대운, 임신대운, 장윤정님에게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식신, 생재, 상관, 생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때는 자, 희신대운이라 돈을 많이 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대운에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자, 대운이 좋다고 해서 십 년 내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칠십 퍼센트는 좋고 삼십 퍼센트는 나쁘다고 보면 됩니다.
자, 세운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자, 올해 갑진년부터 이십사 년, 그리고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사오미. 자, 기신대운으로 흘러가죠. 이때까지는 좀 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무신대운부터는 서서히 운이 풀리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부터 좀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육십사 세 신미대운. 자, 이때는 어, 내 건강에 좀 많이 신경을 써야 할 때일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장윤정님의 사주상 립싱크 원인과 전체 사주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하였습니다.